어이, 오랜만이다, 다들.
아, 오랜만이다, 야.
어서, 어서, 어서.
야, 학교도 못 가는데 뭐 할 거 없냐?
그냥 할 것도 없고 자격증이나 하나 따보려고. 꽈니는?
나는 뭐 이번에도 플랫 찍어야지.
음.
너는?
나? 삼 대 오백. 뭐? 삼 대 오백? 응.
아침 일찍 일어난 재혁이. 오늘부터 본격적인 삼 대 운동을 하려는 모양이다. 하루를 상쾌한 정신으로 보내기 위한 좌선을 하려고 자리를 고쳐 앉는다. 하지만 꾸벅꾸벅 조는 재혁이. 지금이 바로 데드리프트를 할 시간이다.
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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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!
천근만근의 눈꺼풀을 들어올린 재혁이는 곧바로 도서관에 갈 준비를 한다. 한참 공부를 하는 재혁이. 모르는 문제가 있는지 머리를 싸매고 있다. 지금이 바로 스쿼트를 할 시간이다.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아! 강의 노트! 아.
머리를 싸매던 재혁이는 교수님의 강의 노트 내용을 떠올리고 공부를 이어나간다.
아니, 꽈니는 지 생각만 하고 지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해. 아.
덕관이와 다툰 재혁이. 지금이 바로 벤치프레스를 할 시간이다.
아, 사과를 해야 돼, 말아야 돼. 미, 미, 네가 먼저 잘못했잖아. 네가 미안해.
여보세요?
아, 꽈니야. 아까 내가 너무 심했지. 미안해.
아니야, 내가 잘못했지.
마음 삼 대 운동을 하며 마음의 근육이 길러진 재혁이다.
야, 근데 너 프로틴은 챙겨 먹냐?
프로틴? 아, 지금 먹으려고. 아, thank you.